LG생활건강이 남성 혐오 의혹을 받는 인플루언서에게 광고를 요청했다가 곤혹스러운 상황에 놓이고 말았다. 이에 불매운동으로 불거질 조짐이 보이자 사측은 해당 광고를 삭제하고 사과문을 게재했다. LG생활건강은 팔로워 이십칠만 명을 보유한 X 계정을 운영하는 진수와의 발을씻자 제품 광고 계약을 맺었지만 남성 혐오 논란으로 해지했다. 진수는 계정을 통해 해당 광고 제품 사진과 홍보글을 올리며 광고임을 알리는 광고를 게시했다. 그러나 진수가 과거 남성 혐오 논란이 있었던 인플루언서였기에 이 글을 본 남성들이 광고를 진행한 LG생활건강을 비판한 것이다. 진수는 과거 키 백육십 대 남자는 인간적으로 여소받지 말자는 발언을 하며 온라인상에서 젠더 갈등을 나타낸 바 있다. 한편 LG생활건강의 또 다른 제품 퐁퐁 관련 젠더 이슈도 함께 거론됐다. 과거 네이버 웹툰 이 세계 퐁퐁남 논란이 일던 당시 일부 여성들이 LG생활건강의 제품 퐁퐁이 웹툰을 통해 여성 혐오 표현으로 사용되는 것에 법적 조치를 준비하고 있냐는 질문에는 답변하지 않은 사실이 함께 퍼지며 이번 갈등을 부추겼다. 이는 LG생활건강이 여성 소비자 문의에는 답하지 않았지만 남성 소비자 비판에는 빠르게 대응했다는 것에 대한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것이다. LG생활건강은 X 계정 사과문을 통해 커뮤니티 글을 인지했다며 놀란 마음에 해당 계정과 협의하고 나서 광고를 당일 삭제했다고 밝혔다. LG생활건강 측은 당사는 어떠한 형태로든 사회적 혐오, 편견, 차별로 갈등을 조장하는 것에 대해 반대한다고 전했다.